이쪽 좀 봐봐. 육 번이 육 번?
예.
육 번?
우리 우리 거 우리 거.
스파르타식인 거야.
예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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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
바쁘다. 옥순이네 손칼국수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냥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음. 아, 시원한데? 음, 깔끔해. 생각보다 자극적이지 않네요.
네.
나 조금 간이 좀 셀 줄 알았더니
간 딱 됐네요.
음. 맛있다.
네.
피도 좋고 간도 적당한 것 같아요.
바로바로 비지가 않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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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슴, 생각보다 슴슴해요.
어. 수제비가 들어가니까 <clears throat> 맛있네.
음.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밥 먹다가 수제비를 먹으니까
어.
좀 재밌어요. 아, 생각보다 양이 많은 것 같은데. <laughs> 그죠? 다른 데 비해서 양이 좀 많아요, 집에.
네.
이게 엄청 <laughs> 약간 세숫대야 냉면 느낌 나.
그도 시크네. 어.
음. 음. 음, 수제비 쫄깃하다.
어. 아, 얇게 잘 떴네.
음.
수제비에서 약간 해초 향이 나긴 나는 것 같아요.
어.
어제 술 많이 안 먹었는데 속이 풀리는데? <laughs> 음. 음. 순식간에 테이블이 꽉 차가지고 어, 오 분 만에 꽉 차가지고 오, 민망해.
예.
음. 잠깐 저. 어, 내가 두 그릇 다 먹는 것처럼 보이면 안 되는데.
음.
만두를 정성스럽게 만든 티가 나요.
네.
피도 속도 간도 완벽하고.
음.
음. 칼국수를 먹으니까 해초 맛이 나네요.
음.
아, 국물이 틀려. 먹어봐요. 난
음.
얘는 약간 다시마, 다시, 다시마 육수, 다시마 육수 맛이고, 얘는 멸치 향이 강했잖아요. 근데 아니, 해초 향이 확 나. 이 김가루 덕분인 것 같기도 하고.
음.
그죠? 좀 틀리죠? 약간 다시마, 다시마 육수. 아까 육수 내는 거 보니까 김치, 아니 김치란다. <clears throat> 멸치를 그냥 한 발대기 넣던데 <laughs> 한 두 박스는. 음. 아, 면발 진짜 쫄깃해.
네.
국물은 그래도 김치국밥을 따라갈 수 없는 게 김치 시원한 향이랑 콩나물 향 때문에.
아, 해장은 진짜.
음.
사번 출발.
음. 콩나물 아삭아삭 완벽해.
음.
어, 포장 안 된다고. 대박.
음, 칼국수 맛있네.
음. <clears throat> 이게 잘 치댄 것 같아. 어, 힘없는 게 아니고 질기지도 않고 그냥 적당히 탱글탱글한 게.
응.
아유.
칠 번.
아.
어우, 땀이 쭉 나는데? <laughs>
만두. 한 개씩 남았네.
간장을 안 찍어도 난 맛있는 것 같은데.
네.
음. 간장 안 찍어도 충분히 고소하고 맛있어.
음.
옥순이 손칼국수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